오빠 아무리 때려도 안 되지롱.
아, 졸리다. 밥 먹었더니 여기 비가 왔나? 비 온 것 같아. 땅이 젖은 것 같아, 그지? 이게 젖은 것 같지 않아?
세영이 화가 났어?
몰라. 똥돼지래요. 똥돼지래요. 똥돼지래요.
세영이 똥돼지 아니지, 그치?
할머니 할머니 바보야.
1, 2, 할머니 바보야?
똥돼지래요. 똥돼지래요. 아! 으가 똥돼지.
인데요. 엄마 안 될 거야.
오! 누구누구해.
엄마랑 안 잔다고?
응.
어, 예.
오빠랑도 안 잘 거지?
아, 아니.
세영이, 세영이 누구랑 잘 거야? 할머니 집에서 할머니하고 자.
싫어.
왜?
그럼 아빠랑 잘 거야?
싫어.
그럼 혼자 잘 거야?
아니.
그럼.
엄마랑 안 잔다며. 엄마랑 안 잘 거면 누구하고 잘 거야, 그러면?
아니면 모르는 사람이랑 잘 거야?
입이 말이 막혔어.
지금 말 막혀. <laughs> 좀. 누구랑 잘 거야, 세영이?
몰라.
<laughs>